이런 분들이 오늘 운동 방법을 꼭 연습하셔야 돼요. 이분들이 운동이 안 되는 이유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한 가지는 허리가 굳어버린 것, 통짜 허리. 그리고 두 번째는 동시에 할 수 있는 협응 능력이 떨어진 것. 안녕하세요. 관절과 만성염증티비의 오창원 한의사입니다. 무릎이 아픈 분들 운동하셔야 된다, 그 대퇴근, 허벅지 근육들 키워야 된다, 이런 설명들 많이 듣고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효과 보신 분들은 참 다행인데, 실제로는 겨우겨우 걷거나 쩔뚝거리거나 이런 분들은 할 수 있는 운동도 별로 없고, 그래서 그 정도만 겨우 유지하다 보니까 크게 운동 효과, 그러니까 통증이 줄어드는 그런 경험 하지 못한 분들이 많은 것도 사실이에요. 저는 이제 그런 환자분들을 많이 뵙다 보니까 오늘 영상 이 운동 방법들 준비하게 되었고요. 이런 운동, 오늘 우리가 함께할 운동 할 수 없다면, 못하는 분들은 다른 운동 아무리 해도 한계가 있을 수 있다, 감히 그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왜냐하면 오늘 하는 운동을 못하는 분들은 이렇게 운동할 때 몸을 사용하는 방법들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운동에도 효과 없는 이유와 그럼 무엇부터 해야 되는지 오늘 함께 배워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걷기 방법은 이미 말씀드렸고, 스프링 운동이라고 제자리 뛰기 운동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이 운동의 중간, 아무리 많이 걷고 열심히 걸어도 제자리 뛰기 정도도 안 되는, 빨리 걷기는 더더욱 안 되고, 이런 분들이 오늘 운동 방법을 꼭 연습하셔야 돼요. 이분들이 운동이 안 되는 이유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한 가지는 허리가 굳어버린 것, 통짜 허리. 그리고 두 번째는 허리, 고관절, 무릎, 발목까지 이 관절을 동시에 굽혔다 폈다 하는, 많이도 아니고 조금씩 동시에 할 수 있는 협응 능력이 떨어진 것. 허리가 굳은 분들은 무릎을 굽혀보세요 하면 이렇게 합니다. 허리를 굽히지 않고 주로 무릎을 이용해서만 굽혀요. 그러면 체중이 무릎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니까 무릎이 쉽게 아파져요. 근력을 키운다 하더라도 같은 근육을 가지고 있을 때 훨씬 더 아프고 운동할 수 있는 양이 적어지는 거죠. 그런데 허리를 살짝 굽힐 수 있으면 이 엉덩이 근육으로 버텨주고 체중이 분산이 되니까 무릎에 부담이 덜 가요. 그래서 같은 근육량을 가지고 있더라도 운동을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죠. 이렇게 운동하면 좋은데, 이 허리, 고관절, 무릎, 발목을 동시에 굽히는 것을 잘 못하는 분이 계세요. 이게 두 번째 특징, 협응 능력의 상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허리를 굽히고 허리랑 고관절, 무릎, 발목까지 동시에 굽혔다 폈다 할 수 있는 그 연습을 먼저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걷기도 더 빨리 할 수 있고 가벼운 제자리 뛰기 정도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기대되시죠? 그럼 함께 연습할게요. 준비물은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두께의 책이나 튼튼한 물건을 준비하세요. 우리가 올라설 수 있을 정도. 여러분 두 번째 손가락 정도 길이면 됩니다. 그리고 한쪽 발, 왼발로만 책을 밟으면서 몸을 천천히 들어보세요. 한쪽 발로 서는 것처럼. 그러면 오른쪽 골반이 점점 위로 올라가고 발이, 오른쪽 발이 바닥에서 떼지겠죠? 이때 왼쪽 골반, 엉덩이 뒤쪽 근육 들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 근육에 힘을 빼면서 천천히 내려놓으면 오른쪽 골반이 다시 내려옵니다. 왼쪽 엉덩이 근육을 이용해서 몸을 들었다 내렸다 할 때 오른쪽 골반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걸 느껴보세요. 이게 잘 느껴지지 않으면 한쪽 발로 서기가 어려운 분들은 벽 가까운 곳에 책을 놓고 오른손으로 벽을 짚으면서 하셔도 돼요. 그리고 왼손은 왼쪽 엉덩이 뒤쪽에 손을 올려놓고 천천히 움직일 때 그 왼쪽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갔다 빠졌다 하는 것을 느껴보면 됩니다. 이 자세에서 허리는 굽히지 않고 쭉 펴보세요. 이렇게 오른쪽 골반을 올렸다 내렸다 하고 왼쪽 엉덩이에 힘이 들어갔다 빠졌다 하는 이걸 손으로 느끼면서 열 번 정도 반복하면 됩니다. 그리고 발을 반대로 바꿔서 열 번을 또 반복하세요. 그 다음에 방안을 천천히 걸으면서 내가 걸을 때 몸무게가 오른쪽 왼쪽으로 골반이 움직이면서 이동하는 그런 걸 느껴보세요. 이런 움직임을 좀 더 쉽게 느껴보려면 발을 양쪽 골반 넓이로 벌리고 선 다음에 왼쪽에 체중을 싣고 오른쪽에 체중을 싣고 이렇게 옮겨보는 거예요. 이때 체중이 왼쪽에 실리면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굽혀보고 오른쪽에 실리면 살짝 왼쪽을 굽히면서 교대로 해보세요. 좀 제가 과장되게 걸어보았는데 바로 걷기 운동할 때 이런 리듬감이 있는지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렇게 사용하는 엉덩이 주변 근육을 조금 더 단련하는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한 발로 아까 서 있을 때 좀 힘이 들다, 이분들은 더더욱 하셔야 되는 건데, 침대에 옆으로 편하게 누운 다음에 다리를 무릎을 살짝 펴고 허리도 살짝 들어간 느낌을 갖고 옆으로 누워주세요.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다리를 들었다 내려놨다 들었다 내려놓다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한 번에 열 번 정도 반복해 주시고 쉬었다 또 반복해 주세요. 할 수 있는 만큼 자주 할수록 운동 효과가 올라가고 걸을 때 보행의 안정성, 걸음걸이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오늘은 걷기는 가능한데 쩔뚝거리거나 빨리 걸을 수 없어서 그 운동 효과에 한계가 있으셨던 분들, 어떻게 해야 그 단계를 넘어설 수 있을지 그런 방법들 알려드리고 함께 실습해 본 시간이었습니다. 물론 운동은 꾸준히 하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더 효과를 빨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에이비한의원에서 항염증 한약 치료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만성염증을 해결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운동 효과와 관절염 치료 효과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무릎에 좋은 운동 이 편도 준비되어 있는데 준비되는 대로 방송해 드릴 테고요. 이 편도 보시고 운동 효과 업그레이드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